한 주간 끊임없이 들려오는 핫한 소식들, 그러나 뉴스에서는 다루기 어려웠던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 여의도 이십오 시 신나리입니다. 자, 오늘도 노병우 기자님과 함께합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라임경제 노병우 기자입니다.
네. 어, 요즘 그 기사를 보면요, 우울한 소식들이 참 많습니다. 얼마 전 에스비에스 인기 리얼리티 프로그램 짝에서 여성 출연자가 녹화 중에 자살을 했다라는 비보가 들리기도 했고요. 또 생활고를 이기지 못하고 무명 배우들이 자살을 했다는 소식도 연이어 들리고 있습니다. 이 자살이라는 것이 심리학에서 보면 본인의 아픔을 드러내고 싶은 어떤 어, 극적인 호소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사소한 이야기라도 뭐 이렇게 퇴근 후에 지인들과 뭐 술 한잔 하면서 툭 털어놓고 다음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이, 삼 년 새 스마트폰, 스마트 기기가 우리 전반 생활을 예, 완전히 바꿔놨죠.
그렇죠. 빼놓을 수 없는
예. 그런데 다음 타자는 웨어러블 기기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스마트워치라고 합니다.
음, 삼성 기어 투나 기어 투 네오 뭐 이런 걸 발표했잖아요.
네, 발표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기의 변화뿐만 아니라요, 주목할 만한 것은 운영 체제도 변화를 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그쵸. 원래 삼성전자 하면 이제 안드로이드를 썼었는데 구글에 이번에 이 기계에서는 다른 걸 썼다 그래요.
네.
타이젠이라는 운영 체제를 적용해갖고 이제 구글과 좀 다른 독자 노선을 걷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요.
음, 음, 타이젠이요.
네, 좀 두통약 같긴 한데 사실 네, 처음 저도 처음 들었을 때 타이젠?
<laughs> 아, 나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닌 거지.
두통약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이제 안드로이드하고 경쟁할 수 있는 운영 체제인데 그동안엔 이제 애플의 아이오에스랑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이제 양대 산맥처럼 싸움이 치열했었는데 이 리눅스 재단이라는 데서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과거 자신들이 운영해오던 걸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서 내놓은 건데 이 개발 단계에서 이제 인텔이랑 삼성이 우리도 함께 하겠다 하면서 이제 타이젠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 그래요.
그러니까. 음, 네, 맞아요. 음. 언젠가는 이 구글의 안드로이드 그늘에서 벗어나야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해석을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또 그런데도 이렇게 대중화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웨어러블 기기한테는 안드로이드가 별로 안 맞다고 지적이 많았나 봐요.
음.
그러면서 이제 삼성이 이제 예전부터 준비를 했겠죠, 시계를.
아, 그러니까 사양이 버벅버벅 되는 부분들이 있었구나.
네, 그러니까 시계를 준비하면서 아, 안드로이드가 안 맞구나, 그럼 우리가 다른 걸 준비해야지 하면서 이제 타이젠을, 왜냐면 구글이 또 만들어주기까지 기다리기가 좀 뭐 하니까 자신들도 자신만의 그런 무기를 만들어야 되니까 준비한 게 아닌가 하면서 타이젠을 삼성이 꺼내든 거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까요?
그리고 그거보다 이제 이거에서 중요하게 볼 것은 이제 삼성이 새로운 도전을 했다는 그거에 중점을 둬야 되는 건데, 그동안 이제 삼성이 이제 애플만 따라하는 fast follower다 뭐 이런 오명을 아닌 오명을 갖고 있었는데 뭐 이걸 통해서 이제 본인들도 뭐 fast mover로서 아니면 fast mover가 아닌 그냥 창의적인 뭔가를 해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는 시발점이었다는 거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뭐 맞습니다. 네, 삼성의 변화를 주목해보고요. 앞으로 성장을, 어, 세계적인 기업으로서의 성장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두 번째 소식은요. 국회에 출입하는 기자들에게도 출입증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예, 처음 알았는데 어, 뭐 워낙 기자들이 많은데다가 일일이 뭐 출입을 확인할 수 없고 하니까 누군가는 그 출입 절차를 확인하고 기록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음. 그렇죠. 이제 요즘 최근에 언론 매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를 관리하려면 어쨌든 체계적인 시스템이 필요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국회 출입 절차가 까다로워졌는데 이게 보니까 한 세 단계 정도가 있더라고요.
음. 음.
출입증에 관련돼서 일시 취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짜리만 쓸 수 있는 그런 거고, 단기 취재 같은 경우는 이제 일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 해서 매년 매달 이렇게 갱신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 장기 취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장기니까 한 방 장 이렇게 길게 그런 거 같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이해가 확 되고 막 쏙 들어오는데요?
장기 이렇게. 예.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출입증은 갱신 때마다 뭐 본인이 국회 관련 기사를 몇 건을 썼는지 어떻게 썼는지 그런 목록, 목록들도 제출을 해야 하는 그런 매뉴얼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이제 출입하겠다고 해서 출입증만 받아놓고 기사 안 쓰면 굳이 다음에 또 줄 필요가 없잖아요. 이게 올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국회와 관련된 이슈를 따라잡고 있는지 하나의 통과 의례 같은 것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뭐 국회니까 나름 보안도 철저해야 되고 또 아무나 들어가기에는 절차도 있어야 할 것이고 하다 보니까 뭐 이 정도 매뉴얼은 뭐 있어도 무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다른 데 있더라고요, 보니까.
자, 화면에 서약서가 나오는데요.
그렇죠. 국회 출입 기자증 이제 재발급 신청서라는 건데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쓰나 봐요, 이런 걸 신청서를.
음,
근데 보니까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냥 재발급 신청하고 받는 시스템이 아니라 여기는 서약서를 같이 써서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아, 너 잊어버렸지?
네.
너 또 잊어버리면 안 줘. 잘해.
아, 아,
보관 잘해야 돼. 너 때문에 우리 또 이거 해. 이러니까 관리를 잘해라.
내용이 담겨 있다고?
뭐 이런 시, 내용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음, 좀 무섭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또 보니까 다시 받으려면 또 언론사 대표의 직인도 다시 갖고 와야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아니, 그거 뭐 출입, 출입증 그거 뭐 어마무시해서 어디 들고나 다니겠습니까?
갑으로 물려줘야 될 판인 것 같아요.
참, 지금 그 생각이 드는데. 자, 지난 이천사 년 십칠 대 국회 화두가요, 탈권위였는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국회 문턱은 여전히 권위주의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회가 소통하는 자세로서의 문턱을 조금 낮춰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연초부터 카드사의 개인정보로 온 나라가 떠들썩했습니다. 어, 은행 카드사를 뭐 할 것 없이 개인정보 유출 사고 때문에 피해 규모가 일억 사백만여 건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인지 카드사가요, 요즘은 어떤 뭐 금융상품의 상담보다도 이 민원 항의 전화 때문에 곤욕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 예를 보니까 한 카드사의 경우 이제 이제 로비로 찾아와갖고 너 죽네 나 죽네 다 나와라 막 하겠다 이렇게 했어.
그 레파토리가 또 시작된 거겠죠. 사람들도 모이고 직원들도 모이고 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담당 직원이 내려와갖고 이제 아, 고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조용히 얘기하시죠 했지만 이런 사람들이 말을 듣긴 어 그래요? 조용히 얘기할까요? 이러진 않잖아요. 그냥 너는 뭐냐 사장 나와라 이랬는데 이 몸싸움 과정에서 물통이 하나가 떨어졌는데 네, 이게 노란색 물이 흘렀다 그래요.
그러면 찾아가지도 않았겠죠. 물통이요? 제가 머릿속에 예측하고 있는
그렇죠. 오, 저도 처음에 보면서 어? 오줌인가? 이 생각을 하면서 아, 자, 자기가 해갖고 와서 뿌리려고 하나 보다.
네.
그런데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뭐지 하면서 봤는데 기름 냄새가 진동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시너였다 그래요. 시너.
신어요.
네, 이제, 이제 페인트를 희석하거나 이제 뭐 그때 쓰는 거 있잖아요. 협박용으로 가져갔겠죠. 내 말 듣지 않으면 불 내겠다, 나 이거 있다, 뭐 이런 용으로 가져간 것 같은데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이 A씨가 이 카드사의 가맹점 사장한테 돈을 빌렸나 봐요. 근데 날짜가 지나도 돈을 안 주니까 이제 그 카드사, 카드 가맹점을 상대로 이제 카드 매출 압류를 신청했는데 또 이제 그 가맹점은 또 공동 명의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있었구나.
예, 그러니까 공동 명의니까 이 사람은 죄가 없으니까 또 매출 압류를 못했던 거죠.
맞아요.
이러다 보니까 화풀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로에서 빰 맞고 딴 한강에서 본다듯이 에라 모르겠다 가갖고 이제 했던 거죠. 그래요, 그냥.
근데 그 말리는 직원은 무슨 죄입니까? 신어까지 뒤집어 쓰고. 자, 아무튼 그 카드사가 지금도 아마 이 차 피해 때문에 수습하느라고 정신이 없을 텐데 이 시너 테러가 웬 말입니까?
그렇죠.
이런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할 텐데요. 어, 고객 유출 정보도 얼른 해결이 되고 이번 사건도 그냥 크게 액땜했다라고 생각하고 네, 다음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그냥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올 초니까 그냥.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한동안 우리나라를 뿌옇게 덮었던 미세먼지가 이제 좀 잠잠해지는가 싶은데요. 이 봄이 오면 또 불청객이 오죠.
황사가 오고 있죠.
네, 황사가 올까 봐 또 걱정입니다. 뭐 호흡기계를 보충하는 데는 도라지도 좋고요, 배도 좋지만요. 이 근본적으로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한 게 최고니까.
네, 잘 자고 잘 먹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네.
자, 저희도 잘 자고 잘 먹고 충전해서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